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로사입니다. 50년 전 이야기죠. 그 고단했던 시절을 따뜻한 감성으로 되돌아보게 하는 아름다운 이야기여서 골랐습니다. 양귀자 글, 남인희 그림, 지성사. 아슬아슬했던 시절 목단꽃 이불 밑에 숨은 사연. 아마도 더듬어 보자면 푸른 비단의 구름처럼 풍성한 붉은 목단꽃이 수놓아진 이불이었을 것이다. 이불깃은 빳빳하게 풀먹인 광목이었으며 바늘이 누비고 간 실뜸의 간격은 자로 잰 듯이 정확했었다. 붉은 목단꽃 이불의 그 호청은 유난히도 자주 장대로 고추 세워놓은 빨랫줄에 널려 깃발처럼 펄럭이곤 했었다. 풀먹인 그것을 자근자근 밝아대는 심부름도 참 많이 했었다. 잘 개킨 호청 위에 옥양목 수건을 깔고 그 위에 서서 나는 책을 읽었다. 책에 빠져 있다가 문득 내려다보면 밟아야 할 풀먹인 호청은 저만치 있고 내 작은 발은 맨 방바닥만 헤매고 있었는데 그 이불의 호청이 자주 뜯겨져야 했던 까닭은 다른 데 있지 않았다. 내 어린 시절 우리 집 안방은 언제나 그 이불을 함께 덮고 자야 할 숙박객들로 붐비고 있었다. 가까운 친척은 물론이거니와 촌수를 헤아리기 어려운 먼 핏줄들까지 도시로 나오면 얼마가 됐건 모두 우리 집에서 묵었다. 어머니는 방문 앞 불기 닿지 않는 윗목에서 옷 다 입은 채로 팔베개를 하고 옹색하게 주무시곤 했다. 그 이불이 막아주고 덮어준 외로움과 고단함은 대체 얼마만큼이었을까. 그 이불 밑에서 하룻밤 짧은 꿈을 만지다가 다시 한번 세상으로 나갔던 사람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 어느 날 내가 문득 그 목단꽃 이불을 말하니 늙어 허리 굽은 어머니는 저쪽 어디 허공을 보았다. 넌 별 쓰잘데기 없는 것도 다 기억한다. 남편 없는 안방이라 다들 와서 편히 자고 간 것이지. 근데 그런 게 다 생각나냐? 어머니가 아버지와 혼인한 것은 18살 때 황해도 연백군에서였다.
어머니 16세 당시로는 혼기가 꽉 찬 나이여서 이사간 지 한 달도 못 되어 중매쟁이들이 줄을 서기 시작했다. 시집을 가고 보니 신랑감은 농사일은커녕 가냘픈 체구, 취미가 하모니카, 바이올린, 기타 퉁기기라는 그저 한없이 마음만 착한 무능하기 그지없는 가장이었다. 어머니가 회상하는 아버지는 말하자면 구름 같은 존재였다. 하지만 생전 남 욕할 줄 모르고 남 타박할 줄도 모르는 마치 이 세상 사람이 아닌 듯한 아버지의 유일한 낙을 깽깽이였는데 그것을 차마 어찌해버릴 수 없었다. 아버지는 도시로 옮긴 후 뒤부터 본격적으로 술병이 시작되었다. 도시의 삶이 아버지식의 세상 사는 법을 용납하지 않은 까닭이었을까? 그때부터 하모니카, 바이올린도 손에 들지 않고 아버진 허구한 날 술만 마셨다. 맨정신으로는 세상이 무섭다 했다. 그 시절부터 우리 집 가장은 아버지가 아니라 야간 중학교 다니며 아버지 다니는 회사 배려로 사환으로 일하기 시작한 큰오빠가 생계를 도맡았다. 이것은 나중에 이야기지만 대학까지 야간으로 다녔던 큰오빠의 어깨에 매달려 자란 밑에 동생 여섯은 모두 다 주간으로 대학까지 마쳤다. 어머니는 당신 입에 들어가는 것보다 남의 입에 들어가는 것이 더 좋아야 한다고 믿는 분이었다. 내 몸 하나가 조금 고단한 것으로 다른 이의 마음을 좋게 할 수 있다면 얼마든지 그렇게 하는 분이었다. 죽으면 썩어서 흙으로 돌아가 버릴 몸, 살아생전에 부서지도록 일해도 된다는 것이 어머니 생각이었다. 지금도 아들 딸네 집에 다니며 밑반찬 단속하고 묵은 살림 정갈하게 윤내고 손 많이 가는 음식 해먹이는 일이 가장 큰 즐거움이라고 말하는 어머니. 그리고 어머니는 이제 옷 다 입은 채로 새우잠을 자야 할 아무런 이유가 없는데도 여태까지 맨바닥에서 웅크리고 잠을 청하곤 한다. 푹신한 이부자리를 덮으면 갑갑하다고 했다. 73 노인의 잔뜩 움츠린 몸은 한없이 작기만 하고 그런 어머니의 새우잠은 목격할 때마다 새우잠을 목격할 때마다 나는 중얼거린다. 언제 여기 이 자리에 와 있는 것일까? 그 붉은 목단꽃 이불 밑에서 하룻밤 짧은 꿈을 만지다가 다시 환한 세상으로 나갔던 사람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 추억으로 여행을 하게 해준 양귀자 씨에게 감사를 표하며 아슬아슬했던 시절 목단꽃 이불 밑에 숨은 사연 읽어드렸습니다. 책 읽는 로사였습니다.